오늘 슈카의 산책은 정말 초미의 관심이 쏠리는 지역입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에 대한 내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예전엔 과거에는 철도 정비창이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높은 고층 빌딩 지역으로 주거와 업무가 같이 한 지역으로 새롭게 탄생하는 지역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공공의제도로 드디어 역사적인 첫 삽을 뜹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는 단군 이래 최대 규모 사업이라고 불리는 손꼽히는 곳입니다. 아, 과거 철도 정비창 부지인데요. 여기를 이게 교통의 중심에서 서울의 중심, 그리고 글로벌 코어로 만들기 위한 개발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엄청나게 높은 마천루가 막 들어오는 그 개발이 이제 이루어진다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저희가 흔히 이렇게들 얘기를 합니다. 서울의 마지막 단추다.
그러면은 완공 시점은 언제입니까?
이십팔 년에 준공이 되고 저희가 토지를 민간에게 내년부터 분양할 예정인데요. 저희 생각은 이천삼십 년 정도에 첫 기업이 용산국제업무지구에 입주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번 용산국제업무지구 총 예산이 얼마로 잡혀 있나요?
전체 사업비는 십사 점 오 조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와, 십사조요.